사랑 없이 사는 것도 들먹이지 말아줘. 나를 보면 지금보다 울먹이지 말도록. 혼자 먹는 저녁 말고 사랑 너머에 관하여. 지금 나쁜 얼굴에 진 단어를 골라.
니 결혼은 와 할라 하는데?
아니 뭐 나 서른에 결혼하는 게 뭐 이상한 일이가 그게.
일은 글은
안 쓴다 이제.
그카하면 취집한 거이네. 시집이 아니고.
와, 뭐 좀 그러면 안 되나?
내가 니 취집이나 하라고 서울대 보낸 줄 아나? 니 일하려고 너 아버지한테 그래 구백받으면서 글 쓴 기가. 고작 일이 될라고. 취집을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남들 받는 백 하나 못 받으면서 디디하고로.
남세희 군과 신부 윤지호 양의 결혼식이 곧 시작될 예정이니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선생님.
네? 왜요?
제가 어떻게 알아요?
저기.
세희 씨, 네 부탁 딱 두 개만 해도 되겠습니까? 지호가 나중에 글 쓰고 싶다 하면 글 쓰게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? 살림은 내가 가서 뭐든 도와줄게, 예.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다시 글 쓸 수 있게 지 꿈 포기 안 하고 엄마처럼 안 살고로 그리 해주소.
저도 아직 지호 씨를 많이 알진 못하지만 글을 쓰겠다 결심했을 때도 그만두겠다 결심했을 때도 그리고 결혼도 스스로를 위해서 선택하신 걸 겁니다. 지호 씨는 언제라도 자기가 행복한 길을 스스로 선택하실 겁니다. 그리고 저는 결혼 생활 동안 그 선택에 폐가 되지 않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뭐가요?
행복하게 해주겠다, 지켜주겠다. 그런 말이 아니라서. 제가 드릴 수 있는 약속이 이것뿐이라서.
그게 뭐 맞는 말이네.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다는 말보다 나는 훨씬 좋다.